좋다. 맞아요.
어, 최선을 다해서 붙어있네요.
최선을 다해서 영양 공급을 할게요. <laughs> 보여요, 보여. 좋아요.
딱 그 정수리 부분을 제일 집중적으로 뿌리고 있어요.
네, 마- 네, 저도 그, 거기를 집중적으로 하고 있어요.
네, 헐벗은 것 같네요.
<laughs> 보지 마세요.
요 부분들 많이 뿌리고 많이 이렇게 마사지 붉은기 있다고 하셔가지고
네. 어, 네. <gasps> 그래도 어떻게 그렇게 다 경청하시고 다 기억을 하세요?
제 머리잖아요.
<laughs> 그렇구나.
소중하게 대해야죠.
음.
생각이 조금 달라진 게, 그전에는 아, 어떻게 하면 머리가 더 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, 아, 있는 걸 지키는 게 더 중요하구나, 그렇게 생각을
음. 그럼요. 두피 환경을 잘 지켜야 그 다음이 머리가 올라오고 유지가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 노력만 하면 어느 순간 가지고 더 빠지지 않게 예방이 되는 거겠죠. 아유, 모범생이시네, 모범생. 좋다. 맞아요.